지난해 이직을 경험한 사람은 263만 명이 넘고 이 가운데 27%는 정리해고 등으로 본인의 의사와 상관없이 직장을 옮긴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지난달에 항공기를 이용한 승객이 역대 10월 항공 여객 가운데 최고치를 기록했습니다. 국세청이 내년에 서민 지원 위해 2조 원가량을 투입합니다. 현대기아차가 올해 전 세계 800만 대 판매를 달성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안녕하십니까. SEN 경제현장 박미라입니다. 코스피 지수가 중국발 금리 인하 훈풍에 상승 마감했습니다. 오늘장 마감 소식 증권부 강광우 기자와 알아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네, 자세한 마감 시황 전해주시죠.
네, 코스피 지수가 중국의 금리 인하와 유럽의 양적 완화 기대감에 상승 마감했습니다. 코스피 지수는 오늘 전거래일보다 0.7% 오른 1978.54에 거래를 마쳤습니다. 오늘 국내 증시는 중국 중앙은행인 인민은행의 금리 인하 소식과 마리오 드라기 유럽중앙은행 총재의 양적 완화 확대 발언이 호재로 작용했습니다. 상승 출발한 코스피 지수는 장중 한때 1985포인트를 넘기도 했지만 오후 들어 소폭 하락해 1970선 중후반에 장을 마감했습니다. 외국인과 기관의 쌍끌이 매수 행렬이 지수 상승을 이끌었습니다. 외국인은 3,480억 원, 기관은 907억 원어치를 순매수했습니다. 반면 개인은 홀로 4천억 원어치를 순매도했습니다. 업종별로 등락은 엇갈렸습니다. 철강금속, 운송장비, 증권 등은 상승했지만 섬유의복, 전기가스, 운수창고 등은 하락했습니다. 시가총액 상위주도 혼조세였습니다. 포스코가 큰 폭으로 상승했고 LG화학, 현대차, 현대모비스 등이 올랐습니다. 반면 한국전력과 네이버, 삼성생명 등은 내렸습니다.
네, 오늘 안철수 새정치민주연합 의원 관련주가 급등했다고 하는데요. 어떤 내용이 담겨 있습니까?
네, 안철수 새정치민주연합 의원이 새정치추진위원회에서 같이 일했던 핵심 인사들과 교류를 시작했다는 소식에 관련주들이 급등했습니다. 안 의원이 지분 18.6%를 보유하고 있는 안랩은 오늘 코스닥 시장에서 전거래일 대비 6.09% 오른 36,600원에 거래를 마쳤습니다.
김홍선 전 안랩 대표와 대학 동문인 정연홍 씨가 대표인 다물멀티미디어는 이날 오늘 가격 제한폭까지 오르며 장을 마감했고, 안랩 출신인 송태종 코미팜 대표가 과거 최고 경영자를 지냈다는 이유로 테마주로 써니전자 역시 상한가를 기록했습니다. 안철수 테마주들이 일제히 상승한 것은 안 의원이 차기 대선을 향한 행보를 본격화할 것이라는 기대감이 작용한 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시장 전문가들은 최근 정치인 테마주들이 등장하면서 주가가 요동치고 있어 투자에 유의해야 한다고 입을 모으고 있습니다. 한 증권사 연구원은 정치인 테마주들은 뚜렷한 주가 상승 이유가 없고 실적이 뒷받침되지 않는데도 뉴스 하나로 급등하기도 한다며 뉴스나 이슈에 따른 기대감보다 실적과 재무상태 등을 꼼꼼히 살펴보고 투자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네, 한라 비스테온 공조가 대주주의 지분 매각 추진 소식에 오늘 급락했다고요?
네, 한라비스테온 공조가 대주주의 지분 매각 추진 소식에 급락했습니다. 한라비스테온 공조는 유가증권 시장에서 전거래일보다 11.58% 내린 42,000원에 오늘 거래를 마쳤습니다. 금융투자업계에 따르면 이 회사의 최대 주주인 비스테온은 최근 국내 사모펀드 한앤컴퍼니의 지분 약 70%를 매각하는 내용의 양해각서를 체결했습니다. 시장 전문가들은 대주주 지분 매각 이슈로 불확실성이 커지면서 주가에 대한 부정적인 영향을 끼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이문영 삼성증권 연구원은 대주주가 사모펀드가 되면서 성장 전략 변화가 예상된다며 성장 전략과 실적 안정이 확인되기 전까지 주가 변동성이 확대될 것이라고 전망했습니다. 삼성증권은 한라비스테온 공조의 투자 의견을 중립으로 낮추고 목표 주가를 55,000원에서 42,000원으로 낮췄습니다. 김영민 KTB투자증권 연구원도 대주주의 지분 매각 가능성으로 단기 주가 하락은 불가피할 것이라며 경영진이 교체될 경우 사업 전략이 바뀔 가능성이 높다고 분석했습니다.
네, 오늘 말씀 잘 들었습니다. 지금까지 증권부 강광우 기자와 함께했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오늘의 주요 뉴스입니다. 지난해 이직을 경험한 사람은 263만 명이 넘고 이 가운데 27%는 정리해고 등으로 본인의 의사와 상관없이 직장을 옮긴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통계청과 금융감독원, 한국은행의 2014년 가계금융복지조사를 보면 지난해 평소 취업자 2,493만 명 가운데 이직 경험자는 263만 명으로 취업자의 10.8%를 차지했습니다. 이직자 비율은 지난 2011년 11.2%, 2012년 11.1% 등 3년 연속으로 감소하는 추세지만 정리해고 등으로 본인의 의사와 달리 직장을 그만두고 이직한 사람은 지난해에만 10만 명 증가했습니다. 지난해 경영 악화에 따른 정리해고 이직자는 38만 4천 명, 임시적인 일 종료에 따른 이직자는 33만 4천 명으로 집계됐습니다. 이렇게 직장을 옮긴 사람은 2012년 61만 9천 명에서 지난해 71만 8천 명으로 늘었습니다. 전체 이직자 4명 중 1명은 비자발적 사유로 이직을 경험한 셈입니다. 이직 사유를 보면 가족 개인 사정이 104만 4천 명으로 가장 많았고 근로여건, 작업여건 불만족이 49만 8천 명으로 뒤를 이었습니다. 지난달에 항공기를 이용한 승객이 역대 10월 항공 여객 가운데 최고치를 기록했습니다. 국토교통부는 지난 10월 항공 여객이 지난해 같은 기간보다 16% 늘어난 746만 명으로 집계됐다고 밝혔습니다. 이는 올해 들어 작년 대비 월별 최고 증가율입니다. 10월 국제선 여객은 505만 명으로 16.2% 증가했고 특히 국경절 연휴 등의 영향으로 중국 노선 여객이 32.4% 급증했습니다. 공항별로는 중국 노선 운항 확대와 무비자 입국 제도 확대 등의 영향으로 양양과 청주공항 등의 실적이 100% 넘게 대폭 늘어났습니다. 국적사 점유율은 60.6%로 대한항공, 아시아나항공 등 대형 항공사가 50.1%, 저비용 항공사는 10.6%를 차지했습니다. 대형 항공사와 저비용 항공사 실적은 각각 7.8%와 23.9% 증가했고 저비용 항공사 점유율은 절반이 넘는 52%를 기록했습니다. 국세청이 내년에 서민 지원을 위해 2조 원가량을 투입합니다. 국세청은 지난 2009년부터 실시된 근로장려세제 지원 대상에 내년부터 자영업자가 포함돼 내년도 근로장려금은 올해 6,900억 원보다 4천억 원 이상 증가한 1조 1천억 원가량 지급될 것으로 추산했습니다. 여기에 내년 들어 처음으로 도입되는 자녀 장려금도 9천억 원 가까이 될 것으로 국세청은 전망했습니다.
자녀 장려금은 근로소득자와 전문직 사업자를 제외한 자영업자 가운데 부부 합산 총소득이 4천만 원 미만인 가구에 18세 미만 자녀의 1인당 최대 50만 원을 지급하는 제도입니다. 근로장려금과 자녀장려금을 합할 경우 내년에 국세청이 저소득층 지원에 투입하게 되는 금액은 2조 원에 달하게 됩니다. 국세청은 내년부터 자영업자에 대해 근로장려금이 처음으로 지급되는 만큼 저소득 자영업자의 경우 대상자 여부를 확인하고 관련 서류들을 꼼꼼히 준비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조언했습니다. 현대기아차가 올해 전 세계 800만 대 판매를 달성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글로벌 경기 침체와 엔저, 내수 경기 침체 등 악화된 시장 속에서 거둔 성과여서 큰 의미가 있습니다. 한지희 기자가 보도합니다.
현대기아자동차가 글로벌 판매 800만 대 시대를 열면서 글로벌 시장에서 선방하고 있습니다. 현대차그룹은 올해 전 세계 자동차 시장에서 지난해 대비 약 44만 대가 증가한 800만 대 판매 달성이 확실시된다고 밝혔습니다. 현대기아차는 오늘 양사를 포함해 주요 계열사 사장단이 참석한 그룹 수출 확대 전략회의에서 국내외 판매 현황을 점검한 후 올해 판매 예상치를 이같이 집계했습니다. 이 실적은 연초 목표치였던 786만 대를 14만 대 이상 초과 달성한 것으로 800만 대 판매 달성은 2012년 700만 대 돌파 이후 2년 만입니다. 회의를 주재한 현대차그룹 정몽구 회장은 수출 확대 등의 만전을 기해 800만 대를 넘어서자며 불리한 시장 여건을 극복해 우리 자동차 산업의 실력을 보여주자고 강조했습니다. 현대기아차는 전 세계 산업 수요 회복 부진, 엔저를 비롯한 극심한 환율 급변, 내수 경기 침체 등 악화된 시장 여건에도 불구하고 이 같은 성적을 거뒀습니다. 특히 엔화 가치가 가파르게 하락하는 가운데 예상되는 성과라는 점에서 의미가 적지 않습니다. 지난해 말 1달러당 105.04엔이었던 엔달러 환율은 이달 21일 기준으로 12.62% 상승한 118.30엔까지 뛰어올랐습니다. 800만 대 판매는 우리나라 주력 수출 상품인 자동차 부품 및 완성차 수출 확대, 부품 협력업체 글로벌 경쟁력 강화 등과 직결된다는 점에서 우리 경제에 긍정적 영향을 미칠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또 현대기아차는 글로벌 금융위기 직후인 2009년부터 올해까지 높은 품질과 디자인 경쟁력을 바탕으로 글로벌 업체 가운데 판매 대수를 2배 가까이 늘리며 가장 높은 성장률을 나타냈습니다. 현대기아자동차의 올해 글로벌 판매량이 800만 대를 넘어설 것으로 확실시되면서 연간 800만 대 이상 자동차를 판매하는 글로벌 업체들 도요타, 폭스바겐, GM, 르노니산 얼라이언스의 뒤를 이어 글로벌 5위권 위상을 확고히 하게 됐습니다. 서울경제TV 한지희입니다.
최근 국제유가가 최저가를 기록하고 있는 가운데 서울에만 리터당 1,600원대 휘발유를 파는 주유소가 200곳이 넘었습니다. 또 경상북도 일부 지역에서는 1,500원대 주유소도 등장했는데요. 이 속도라면 연내 휘발유값 1,400원대 진입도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정찬신 기자가 소개합니다.
한국석유공사의 유가정보 시스템 오피넷에 따르면 오늘 평균 휘발유 값은 리터당 1,720원을 기록했습니다. 국내 휘발유 값도 4년 만에 최저치를 찍으면서 서울에만 리터당 1,600원대 휘발유를 파는 주유소가 200곳이 넘었습니다. 서울에서 종로구와 강남구, 송파구 등이 1,800원에서 2,000원대 휘발유 가격을 형성하고 있을 뿐 다른 구들은 모두 평균 1,700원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전국적으로는 경기와 인천, 부산 지역은 평균 1,700원대 초반을 기록했고 대구, 울산, 제주 등 세 곳은 1,600원대까지 내려갔습니다. 특히 경상북도 칠곡의 한 셀프 주유소는 리터당 1,594원까지 내려가 전국에서 휘발유가 가장 싼 곳으로 이름을 올렸습니다.
우리나라의 70, 80%를 두바이에서 수입을 하니까 두바이 유가를 기준으로 본다면 연초에 한 107.7달러 정도 됐었는데 지난 20일을 기준으로 본다면 74달러 선까지 약 30% 이상이 크게 하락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서 국내 휘발유 가격도 추가 하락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고 이렇게 판단이 되고 있습니다.
국내 석유 제품 가격에 국제유가가 반영되려면 통상 3주에서 4주가 걸리는 만큼 기름값은 더 내릴 것으로 전망됩니다. 특히 경상도 일부 지역에선 휘발유 값이 리터당 1,400원대 진입도 눈앞에 두고 있습니다. 기름값이 지속적으로 하락하면서 소비자들은 더 싸게 주유하기 위해 애쓰는 모습입니다. 전문가들은 같은 지역이라도 300원에서 400원 정도 차이가 날 수 있고 서울 지역보다는 수도권이나 지방의 기름값이 더 싼 편이라고 귀뜸하고 있습니다. 일부 전문가들은 연내 휘발유 값이 1,400원대로 진입할 것으로 전망하고 있는 가운데 더 싸게 주유하려는 소비자들의 움직임은 더욱 활발해지고 있습니다. 서울경제TV 정창신입니다.
장기 불황을 뚫고 힘차게 솟아올라야 할 기업들이 노사 갈등에 발목이 잡혀 신음하고 있다고 합니다. 자세한 소식 산업부 나윤석 기자와 알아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네, 임금 단체 협상 타결률은 지난 2010년을 제외하면 역대 최저를 기록하고 있다고요.
네, 그렇습니다. 임단협 타결률이 절반 수준에 불과한 가운데 이 통상임금은 해결의 실마리가 안 보이고 또 사내하도급 활용에 제동을 건 최근 판결도 이 국내 제조업을 막다른 골목으로 몰아넣고 있습니다. 또 설상가상으로 2016년부터는 정년 60세 의무화가 시행될 예정이어서 이 노사 간 혼란은 또 갈수록 커질 전망입니다.
이 산업계에 따르면 지난 10월 출범한 현대차의 임금체계 및 통상임금개선위원회는 현재까지 이 상견례를 제외하면 단 한 차례도 공식 회의를 갖지 못했다고 하는데요. 또 르노 삼성은 사법부 판결에 불복해서 노사 양측이 동시에 항소를 제기했고 현대중공업은 무려 20년 만에 무파업 전통이 깨진 상황입니다. 또 아까 말씀드렸듯이 사내하도급을 불법 파견으로 본 판결은 자동차뿐만 아니라 조선, 정유, 화학 등 제조업 전반 인력 운영에 심각한 타격을 가할 것으로 우려됩니다.
네, 상황이 심각하군요. 노동계와 재계 사이에 정부 역할이 잘 보이지 않는다는 비판이 있던데 어떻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말씀하신 대로 이 모든 갈등의 뿌리를 앞장서서 뽑아야 할 정부가 오히려 소극적인 태도로 일관하면서 기업의 앞날을 더욱 투명하게 만들고 있다는 지적입니다. 이 전문가들은 현안마다 노사가 소송을 통해서 끝장을 보려는 분위기가 형성된 것도 정부의 책임이 크다고 입을 모으고 있습니다. 김동훈 고려대 경영전문대학원장은 이와 관련해서 정부가 빼앗긴 주도권을 되찾아와서 갈등의 중재자 역할을 하지 않으면 산업계의 흐트러진 질서를 바로잡기 힘들 것이다 라고 경고를 하고 있습니다.
네, 특히 통상임금의 경우 정부가 입법에 미온적으로 대응을 했는데 최근 법원 판결은 개별 사건마다 제각각으로 나오면서 산업 현장의 혼란을 키우고 있다고요.
네, 그렇습니다. 아시다시피 올해 초에 정부는 통상임금 노사 지도 지침을 발표했습니다. 정부는 법원 판결과 이 지도 지침을 가이드라인 삼아서 개별 노사가 건전한 합의를 이끌어낸다면 통상임금 논란이 기형적인 임금체계 개편으로 이어지는 전화위복의 기회가 될 것이라고 기대를 했었는데요. 이 과정에서 명확한 교통정리를 위해서 입법이 필요하다는 재계와 노동계의 요구는 뒷전으로 밀렸습니다. 극명한 입장 차이를 보이는 노와 사의 한복판에서 정부가 중재를 꺼린 건데요. 결국 미온적인 대응이 식을 줄 모르는 오늘의 통상임금 논란이라는 부메랑이 돼서 돌아왔습니다. 르노 삼성 소송에서 법원은 이 회사의 정기상여금은 퇴직자에게 지급되지 않지만 결근 등의 사유로 일을 하지 못한 근로자에 대해서는 근무 일수에 따라 일할 계산을 해서 지급하고 있기 때문에 이 통상임금으로 인정된다고 판단했습니다. 또 3년치 소급분 지급 의무에 대해서도 아시아나항공과 르노 삼성 소송에서는 법원이 근로자의 손을 들어줬는데 또 한국GM는 사측에 유리한 판결을 내리면서 이 현장의 혼란을 가중시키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네, 오늘 말씀 잘 들었습니다. 지금까지 산업부 나윤석 기자와 함께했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미국이 석유 수출기구 오펙 회원국들로부터 수입하는 원유 물량이 거의 30년 만에 최저치를 기록했다고 파이낸셜 타임스 인터넷판이 24일 보도했습니다. 신문은 미국 에너지부 자료를 인용해 지난 8월 미국의 전체 원유 수입에서 이 오펙 회원국이 차지하는 비중이 40% 가까이 떨어지면서 1985년 5월 이래 가장 낮았다고 전했습니다. 오펙에 대한 미국의 의존도가 이처럼 낮아진 것은 수화파쇄 공법의 발달로 이른바 셰일 혁명이 일어나면서 미국 내 원유 생산량이 하루 평균 900만 배럴 수준까지 늘었기 때문입니다. 이런 규모의 미국 내 원유 생산량은 1980년대 중반 이래 가장 높은 수준입니다. 중국에 이어 세계 2위 석유 소비국인 미국의 오펙 의존도 감소는 세계 석유 거래 흐름에도 큰 영향을 미치고 있고 이 오펙이 아시아 시장에 더 많은 관심을 두게 만드는 요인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중국의 전격적인 금리 인하로 위안화 투자 매력이 줄면서 환율 동요 폭도 확대될 것으로 관측됐습니다. 시장 관계자들은 이번 금리 인하는 지난 5월부터 이어져 온 위안화 강세 행진 종료로 이어질 수 있다면서 인민은행이 시중은행 지급준비율까지 내리도록 하면 더욱 그럴 것이라고 내다봤습니다. 이들은 시장이 오랫동안 위안화 자산에 관심을 보여왔다면서 중국 정부가 보증하기 때문에 돈을 뗄 위험이 상대적으로 작고 같은 신용등급의 달러 자산보다 수익률이 높기 때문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여기에 위안화 절상 기대감까지 겹치면서 핫머니가 몰려 위안화에 대한 환율 압박이 이어져 왔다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인민은행이 금리를 전격 인하하면서 매력이 줄어들었고 따라서 위안화 선물 투자 위험도 커진 것이라고 지적했습니다. 달러에 대한 위안화 가치는 올해 초 급격히 떨어진 것을 계기로 약세를 이어가다가 지난 5월부터 꾸준한 강세로 반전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올해 들어 여전히 1.17% 하락한 상태입니다. HSBC 보고서는 중국의 경제개혁과 균형 회복 등 다양한 목표를 동시에 추구하기 때문에 다른 나라들처럼 환율에 초점을 맞출 수 없는 상황이라고 지적하면서 위안화 환율 동요가 심화될 수밖에 없을 것으로 내다봤습니다. 2011년 아랍의 봄의 발원지 튀니지에서 23일 시행된 대통령 선거가 상위 두 후보 간의 결선 투표로 이루어질 것으로 보인다고 AP와 AFP통신이 보도했습니다. 투표 종료 후 발표된 출구조사에서 세속주의 성향의 원로 정치인 베지카이드 앱셉시와 이슬람계 지지를 받는 반체제 인사 출신 몬셰프 마르즈키 후보 모두 과반의 지지를 얻지 못한 것으로 예상됐습니다. 튀니지 국영방송이 보도한 출구조사 결과에 따르면 앱세시 후보의 득표율이 47.8%로 가장 높았고 마르즈키 후보는 26.9%로 나타났다고 AFP통신이 전했습니다.
오는 26일 발표되는 최종 개표 결과에서 과반 득표자가 나오지 않으면 상위 득표자 2명이 내달 28일 결선 투표를 치르게 됩니다. 에셉시 후보와 마르즈키 후보는 이번 대선에서 줄곧 가장 유력한 대권주자로 꼽혀왔습니다. 에셉시 후보는 세속주의 성향 정당 튀니지당의 지도자로 시민 사이에서 지지를 얻었고 인권운동가 출신인 마르주카 후보는 독재 정권 시절 반체제 활동으로 명성을 쌓았습니다. 튀니지에서 총리가 실권을 갖고 있지만 국방과 외교는 대통령이 책임지게 됩니다. 이란 핵협상 시한이 임박한 가운데 협상 당사자인 이란과 주요 6개국이 협상 시한을 또다시 연장하는 방안을 논의하고 있습니다. 미국 국무부 고위관리는 협상 시한을 하루 앞둔 23일 존 케리 미국 국무장관이 최근 무함마드 자바드 자리프 이란 외무장관을 만나 협상 시한 이후의 문제에 대해 논의할 것을 제안했다고 말했습니다. 그는 시한 연장은 여러 선택안 가운데 하나이며 합의 쪽으로 나아가는 데 중점을 두고 있지만 데드라인에서 24시간을 남긴 시점에 양쪽 모두 내부적으로 선택권 범위를 놓고 의견을 교환하는 것은 지극히 당연한 일이라고 덧붙였습니다. 이란 이스나통신도 자국 협상팀의 말을 인용해 논의하고 해결해야 할 이슈가 많이 남아있고 협상 시한은 얼마 남아있지 않기 때문에 24일까지 포괄적인 최종 결론이 나오는 것은 불가능하다고 전했습니다. 서방 외교관들은 이란의 핵 프로그램 억제와 제재 완화에 대한 의견차를 줄이기 위한 논의는 계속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버락 오바마 대통령은 이날 방송된 ABC와의 인터뷰에서 미국의 목표는 이란이 핵무기를 만들 수 있는 모든 수단을 차단하고 이란의 행동에 따라 단계적으로 제재를 철회할 것이라는 확신을 주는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이란과 주요 6개국 외무장관은 24일 빈에서 마지막 회담을 개최할 예정입니다.
SEN 경제 현장 여기서 모두 마치겠습니다. 함께해 주셔서 고맙습니다.